아니, 저희가 앨범 준비하는 모습을 한 번도 안 보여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런 걸 찍고 편집하고 지금 내보내고 있잖아요. 잘 보고 있으신가 확인하고 싶었어요.
그거 너무 민낯이에요. 원래 그런 모습까지 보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.
너 왜 이렇게 쪼컷됐어?
보자. 야. 안무 연습실에서 찍은 거 보고 나는 그때 찍을 때 아니 설마 이걸 회사에서 허락을 해주겠어? 하고 그냥 찍은 건데 진짜 나왔어.
아니 제가 시력이 되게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안경 쓰고 있는 막 모습도 다 나가가지고.
그래서 제가 짧게 줄여줬잖아요. 다현 언니한테 컨펌 받았단 말이에요, 이거.
왜 저는 컨펌 안 받아주셨어요?
그때 언니가 없었어요. 어때요? 네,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새로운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거지.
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?
그래서 막내들 자켓 잘 찍고 잘 찍고 짜장면이요. 잘 해야지.
근데 아, 셋.
어땠어?